배정남이 영화 보안관으로 맺어진 인연을 공개했다. 14일 밤 방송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는 배정남이 배우 이성민과의 특별한 관계를 공개했다. 배정남은 외할머니 손에서 자랐다며 외롭다 보니까 친구들 만나는 것을 좋아했다고 자신의 어린 시절을 밝혔다. 그는 그래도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다면서 아버지처럼 모시는 사람으로 배우 이성민을 소개했다. 배정남은 이성민과는 영화 보안관에서 처음 만났다며 어느 날 명절에 이성민으로부터 집에 놀러오라는 초대를 받았다고 했다. 배정남은 명절에 다른 집에 가본 적이 없어 당황스러웠지만 성민 형의 집에 가보니 형수님께서 한상 차림으로 대접해 주셨다고 말했다. 배정남은 이성민 가족의 환대에 아주 어린 시절에만 느꼈던 명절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 큰 감동을 받았다고 밝혔다. 이후부터 배정남은 자신을 챙겨주는 이성민에게 감사한 마음을 지니고 돈독한 관계로 지내고 있다고 전했다. 또한 그는 이성민의 아들에게 용돈도 주고 라며 유쾌한 삼촌이 되었다. 더불어 배정남은 임자만 만나면 결혼하고 싶다며 화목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고 자신의 소망을 밝혔다.